결국 전쟁으로 경영난에 휩싸인 러시아 에너지 기업 러시아 가즈프롬이 역대급 경영난에 빠졌다는 소식임. 가즈프롬은 러시아 정부가 지분을 보유한 국영 천연가스 기업인데 21년 러시아산 가스의 유럽 점유율은 48%에 달했을 정도로 러시아 입장에서는 꽤나 알짜배기 회사였음. 그런데 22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전쟁이 시작됐고 그 즉시 미국과 유럽이 러시아에 엄청난 경제 제재를 시행. 그 과정에서 유럽은 비싸진 가스비 때문에 곤욕을 치르긴 했지만 결국 러시아산 가스의 유럽 점유율은 8%까지 하락. 가즈프롬은 23년 9조의 적자를 기록. 현재 본사 직원의 40% 감축을 검토 중인. 특히 24년 말에 우크라이나 가스관까지 폐쇄된 상태라 가즈프롬의 유럽 수출은 더욱 감소될 전망. 그동안 러시아는 그림자 함대 183척으로 몰래 원유를 팔아왔는데 최근 미국이 추가 제재를 가하면서 국제 유가도 점차 상승하는 추세. 물론 유럽 입장에서는 값싼 러시아 에너지를 쓰지 못하게 된 셈인데 그래서 프랑스는 최근 러시아 선박을 몰래 수리해주다 딱 걸리기도 했음. 유럽 애들이 프랑스 싫어하는 이유를 알 것 같기도 함.